안녕하세요. 규제를 규제한다를 쓴 배재대학교 이혁우 교수입니다. 오늘은 사례를 먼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1990년대까지만 해도 미얀마 여행을 하려면 공항에서 최소 300달러를 외국인 전용 화폐로 의무적으로 교환해야만 했습니다. 외국인들은 미얀마에서도 대형 호텔이나 유명 식당에서밖에 사용하지 못하는 이 화폐를 시내 관광을 위한 차비를 내고 노점상에서 물건을 사기 위해 다시 수수료를 물고 미얀마 화폐인 짦으로 바꾸어야만 했습니다. 한번 바꾼 외국인 전용 화폐는 합법적으로는 재환전이 안 되기 때문에 돈이 남더라도 손해를 보고 출국하거나 암시장에 다시 수수료를 내고 달러로 재환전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감수해야만 했죠. 그렇다면 이런 황당한 규제가 미얀마에서 왜 오랫동안 이루어져 온 것일까요? 답은 규제에 대한 정부 당국자의 폐쇄적인 아이디어 때문입니다. 사원의 불탑에 미얀마 특유의 전통을 보려는 외국인 관광객이 생겨나자 이들에게는 무조건 300불 이상을 환전토록 하면 가장 쉽고 간단하게 정부가 외환을 얻을 수 있는 일일 거라 단순하게 생각한 거죠. 원래 가난한 국가에 이 정도의 외환 수입은 국가 운영에도 단비가 될 정도로 큰 이익을 남길 수가 있었겠죠. 그런데 잠깐 생각해봐도 이것은 매우 단순한 생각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규제로는 미얀마의 외환을 다루는 은행과 금융업의 경쟁력도 생길 수가 없죠. 영원히 농업과 폐쇄적인 관광만으로 살겠다면 모르겠지만 조금이라도 나은 국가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각종 산업의 출현을 막는 제도가 바로 이 규제였던 것입니다. 다행히 이 규제는 2001년 200달러 의무 환전으로 개선되었다가 2003년에는 폐지되었습니다. 미얀마 정부도 이 규제의 문제점을 깨달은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 사례의 교훈은 규제로 문제를 푸는 것보다 시장으로 문제를 푸는 것이 훨씬 상책임을 보여줍니다. 자, 사실 이렇게 정부가 규제를 사용하는 것은 늘 성공적인 것은 아닙니다. 한 번에 성공적인 것처럼 보이는 규제도 시간이 지나면 골치 아픈 경우도 많죠. 합리적으로 만들어진 규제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센티브를 줄 뿐만 아니고 사회 전체로도 긍정적인 성과를 도출하는 데 기여하지만 미얀마의 외환 규제 사례처럼 불합리한 규제는 민간의 행동을 비효율적으로 이끌 뿐만 아니라 사회적 자원의 왜곡을 가져오는 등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하기도 하죠. 어느 정부나 규제 관리를 최우선의 국정과제로 삼아서 꾸준히 추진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규제 중에서 불합리한 것, 불합리해진 것을 찾아서 개선하는 것은 개인이나 기업, 그 외 다른 경제주체들의 삶을 좀 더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합리적인 규제를 도입하는 것만큼이나 자기가 만들어 놓은 규제가 원래 의도한 대로 작동하고 있는지를 끊임없이 확인해야 되겠죠. 이러한 노력에 소홀히 한 정부가 성공한 경우 없습니다.
규제를 규제하는 정부만이 좋은 사회를 만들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나라는 벌써부터 규제 우위의 사회였습니다. 규제의 합리성을 꼼꼼히 따지기보다 필요하면 이것저것 규제를 만들어서 대비를 해야 한다는 의견을 수용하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경제민주화로 기업 활동까지 국가가 더 깊숙이 개입해야 한다는 때부터 그 조짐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그 변곡점을 넘어선 것도 같습니다. 소득 양극화, 미세먼지, 부동산 문제, 어린이 교통사고와 같은 전 국민이 체감하는 이슈들이 제기될 때마다 그에 대한 해답은 새로운 규제를 도입하거나 기존 규제를 강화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국가 사회 운영의 추가 시장에서 국가로 기울어져 왔죠. 대형마트 휴무, 김영란법, 민식이법, 시간강사법 등등 국가가 개인의 자유영역에 개입하는 규제법들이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정부가 국민을 괴롭히려고 괜히 규제를 만들지는 않겠죠. 당연히 이들 규제도 이유가 있습니다. 재래시장을 보호해야 되고 과도한 청탁 문화를 없애야 되고 학교 앞에서는 어린이 보호를 위해서 당연히 저속으로 운전을 해야 되고 공장에서 특히 비정규직 노동자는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선박은 당연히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확보해야 하고요. 작업장의 안전은 철저하게 보장되어야 하겠죠. 대학교 강사가 너무 낮은 처우를 받아서도 안 될 거고요. 이런 주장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도 이런 규제들의 지지를 많이 보내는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도입한 규제가 문제 해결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많죠. 세상은 규제가 필요 없는 사람이 규제가 필요한 사람보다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규제는 문제 해결도 중요하지만 규제로 인해서 새로운 불편과 부담을 감수해야 하는 사람들도 고려해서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규제를 도입하려면 사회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사회 문제를 해결할 필요가 있다는 것과 규제가 필요하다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민간보다 문제 해결을 더 잘할 수 없다면 규제를 도입해서는 안 됩니다. 사회 문제를 그대로 두고 사람들이 스스로 궁리하도록 해결하도록 하는 게 맞습니다. 물론 정부도 사람들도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여전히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또 이게 사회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는 문제가 전혀 없는 곳도 아니고요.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곳도 아닙니다. 온갖 골치 아픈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도처에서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바로 세상이죠.
그런데 정부가 이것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규제가 다 나쁜 것도 아니고 규제가 다 필요 없다는 것도 아니죠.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공동체에는 규칙이 있어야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인 사회가 가능하겠죠. 문제는 규제라는 규칙의 정도와 내용이겠죠. 8살 초등학생 1학년은 엄마가 아침부터 하루 종일 해야 될 일을 정해서 찻길 건너기, 선생님과 친구에게 인사하기, 어려운 친구 도와주기, 숙제하기, 학원 가기와 같은 온갖 규칙을 정해줍니다. 그런데 20살 성인이 된 대학생에게는 이런 잔소리 규칙을 정해서는 안 되겠죠. 언제까지 엄마 품에 있어서는 스스로 돈을 벌어서 자기 삶을 꾸려나가는 성숙한 어른이 될 수 없기 때문이죠. 넘어지고 실패하고 스스로 교정하는 일은 궁극적으로는 개인의 몫임을 알아야 합니다. 정부가 규제를 통한 문제 해결에 신중에 신중을 가해야 하는 것도 이 때문이겠죠. 스스로를 책임지는 성숙한 어른들로 구성된 사회라면 대체로 정부보다는 개인이 사회 문제 해결에 더 유능합니다. 개인은 자기 문제에는 누구보다 민감하고 해결책의 고안에도 창의적이고 손해와 이익의 계산도 가장 잘 따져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개인의 자유, 시장의 자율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믿는 편입니다. 온통 문제투성이인 사회지만 획일적인 규제를 적용하기에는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의 형편이 너무나 달라서 섣부른 정부의 개입이 오히려 더 많은 불편을, 특권을 낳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사회에 대한 교정적인 시각에서 서면 사회는 온통 문제투성이처럼 보입니다. 당장이라도 정부가 들어가서 뜯어 고쳐야 할 게 많아 보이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회는 가까이서 보면 문제투성이지만 멀리서 보면 꽤나 잘 돌아갑니다. 2020년대 걱정스러운 규제의 시대가 본격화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당분간은 개인의 삶의 영역이 조금씩 더 좁아질 것이라 조금 조심스럽게 전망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자신의 삶의 영역이 줄어드는 줄도 모르고 이런저런 규제를 도입하자는데 동의를 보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세월은 가겠죠? 내 삶을 책임지는 국가가 아니라 내 삶에 책임지는 나 자신이라는 소리가 공감을 얻을 수 있을 때 다시 개인을, 시장을, 자유를 기대할 때가 올 거라고 믿어봅니다. 저는 정부가 규제를 왜 조심하고 또 조심해서 다뤄야 하는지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사람이 많아질 거라는 바람을 가지면서 규제를 규제한다를 썼습니다. 우리 사회가 자유로우면서도 자기 책임이 확실한 사람들로 채워진 성숙한 공동체가 되기 위한 저의 제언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